버스. 응. 짠, 아침에 커피 한 잔이랑 <laughs> 식빵을 샀어. 통식빵을 사버렸어. 언니가 슈 먹고 싶다 그래서 언니는 슈. 짠! 여기 저희는 지금 분당에 와 있는데 여기가 유명한 빵집이래요. 언니의 최애 빵집 중 하나입니다. 크리스마스다. 와, 대박. 잘라달라고 했어? 잘했어. 산딸기, 산딸기 바게트? 아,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완전 맛있는데?
응, 완전 맛있어. 그래서 한때 빠져서 맨날 왔어.
음. 완전 맛있어.
다 이제 깜짝이야.
음. 크림이 살짝 버터크림 느낌인데 산딸기 맛이 강하진 않고 살짝 나면서 크림치즈 향이 살짝 나. 그리고 겉에는 바게트가 엄청 가벼운 바게트. 엄청 가벼운 바게트고 엄청 바삭하고 빵 살 자체는 별로 없는 것 같은?
이거는 바질 바게트예요. 진짜 바삭하다. 이것도 좀 과자 바게트 같은 맛이야. 아, 아.
어, 소리 장난 아닌데?
저는 지금 친구들이랑 약속이 조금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어, 영화 한 편 보고 그리고 친구들 만나러 가려고요. 영화는 툴리라는 영화를 볼 거예요.
몇 번 해야 돼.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안 지기 때문에 절대 많이 먹지 말고 조금씩 몇 번 해야 돼. 다 먹을까 얘기하고 그냥 하루 자고 오던가.
여러분, 저는 영화 보고 지금 친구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여러분, 제가 어떤 영화를 봤냐면요. 이 영화를 봤어요. 아우어를 최근에 많이 오게 돼. 잘 있어? 어, 이거 빵이 없네? 빵이 없어, 경연아.
빵이 많이 없네.
어, 다른 데 갈까?
다른 다른 데 있어?
어, 아까 거기 디저트 카페도 괜찮아요. 그냥 커피만 마실 거면 상관은 없는데 너 빵 먹고 싶으면 빵이 별로 없어서. 다른 데 갈까?
그 왁타 운동 막 어떻게 하는지 아는데 나는 그 자세를 아예 모르겠어.
그것도 해본 사람들이 나중에 했을 때 각이 나오는 거지. 그때 하나랑 여기 왔었거든. 되게 예뻐. 되게 예쁘지? 근데 자리가 없을 것 같기도 해. 몇 개월 만에 주는 거냐? 나 캐나다 귀국해서 준 거니까. 별건 아니고 그냥 너 자취하니까 이 친구가 자취를 시작했답니다. 어. 거기서 안 나? 하여튼 엄청 오래 됐는데.
나도 선물 줄 거 있어.
뭐야?
대박!
<laughs> 내가 직접 그린 거야. 벽에 걸어놔.
이거 직접 그렸다고?
어.
도대체 이걸 어떻게 그려?
그려서 주문을 한 거야.
대박!
도넛 덕후인 혜림이를 위하여. <laughs> 너 그 브이로그 보면서 네가 무슨 도넛
이분 최소 스토커. 야, 대박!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야, 완전 감동이야. 야, 너는 항상 캐나다 가기 전에도 그렇고 가고 나서도 그렇고 나에게 항상 의미 있는 선물을 줘, 진짜로.
아.
고마워, 경현아, 진짜로. 진짜 맛있다. 야, 겁나 꾸덕해.
진짜 맛있지?
아메리카노 시키길 잘했다.
그지? 아니 그래서 나 진짜
그래서 이 정도면 먹어도 돼. 야,
이 정도면 그래 한 끼 정도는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어도 되겠지 이러고.
야, 이게 나와가지고 선생님은 내, 나 가르치진 않는데 그 선생님이랑 이제 나도 그거랑 비슷해. 그래가지고 근데 깔끔한 그 이미지라서 그래서 내가 진짜 심각하게 나 하지 말까 이지? <laughs> 야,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가가지고 원래 내 머리로 했잖아.
어 근데 이 머리가 더 잘 어울리긴 해.
그럴까? 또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어쨌든 이거는
너 땡플이었을 때가 기억이 안 나.
저 오는 길에 요 미샤에서 요 립도 샀어요. 내일 한번 발라볼게요. 안녕 여러분, 저는 집 도착했고요. 어, 내일 저는 일하러 갑니다. 내일 일하러 가는 날이어서 음, 오늘 일단 하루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는 오늘 이제 일을 갑니다. 오늘은 낮에 출근하는 일이어가지고 어, 지금 해가 이렇게 나 있을 때 가게 됐어요. 그리고 어제 산 립 지금 발랐는데 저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미샤 아트루즈 글램 스파클링 피치 샀는데 어, 저는 잘 맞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빨리 일을 가보도록 할게요.
보라돌이 같아.
걸로 갑시다. 예. 십육 대 국이 아닌 사 대 삼은 요 비율로 가는 걸로. 예, 십육 대 구는 십육 대 구로 가는 거고. 자, 발표 자료 다 돌렸죠?
다음 콩고 민주공화국 쇼코 루시앙 루툴라 이사님이십니다.
퇴근하고 집에 가고 있어요. 아니, 일을 하니까 촬영을 할 그게 없네요. 와, 엄청 밝다. 오늘 회의 그 장소에서는 촬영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장소여가지고 상황이 좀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출근하자마자 퇴근한 것처럼 보이겠네요. 브이로그에서는. 실제로는 아니라는. 어쨌든 저는 오늘 회의장에서 요거 후드티를 주셔가지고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이 후드티를 주셔서 회의장이 너무 추웠는데 살았어요. 내일 모레 또 그 회의장에 가는데 그 회의장에 다시 갈 때는 오늘보다 더 따뜻하게 입고 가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